가자. 티모 가자. 티모 가자. 어, 사장님이 같이 하지.
안녕.
사장님, 저 티모에 재능 있어요.
어? 티모에 재능이 있다고?
네.
근데 왜 티모를 일부러 일부러 티모 하신 거죠?
귀엽잖아요.
사람들 열받게 하려고.
아니,
밴들 경찰대원 티모.
뭐 티모, 너 잘 걸렸다. 이리 와서 앉아봐라.
일반전 한번 하면은 바로 그냥 티모 접을 텐데.
아니, 저 스킨도 샀어요. 꿀잼 티모.
오케이. 그러면은 한번 실력 테스트를 한번 해봅시다.
그럼,
아, 저 따라오세요.
네.
여기 갑니다, 여기. Q는 속턴이고요.
빵.
W는 저를 향해 맞추면 예, 쉴드가 쌓이고요. E는 뭘까요?
준화.
네. 동그란 원을 적팀한테 날릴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터트린다 생각을 하는 거야.
네. 아, 뒤졌다.
쟤네 지금 미스포춘이 서포터인데 저 때렸죠? 아, 아이고, 아이고.
어.
빼요. 이런 빼야지.
아, 아.
이거 치세요.
이거.
그렇죠. 여기 마대 해볼래요?
네.
제가 생각
사장님.
괜찮아요?
사장님, 이즈리얼이 너무 잘해요.
집 갔을 때는 핑크 와드 하나 꼭 사시고.
핑크 와드가 뭐예요?
아, 핑크 와드, 핑크 와드가 아니구나. 제어 와드.
뒤지는 거야?
타비님이요?
아니, 네.
견제 좀 하면서 싸우고 싶거든요? 앞에 나와서 E로 막 때리고 막 하시는 거예요.
네. 이리 와.
피 없는 애를 노려야 돼. 이런 애들.
아, 오케이, 오케이.
힘들다면 화면 고정하는 것도 나쁘지 않단다.
안 돼. 안 돼. 어, 어.
아이고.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핑 하나 박으시고 여기 핑 하나 박혀있을 거예요.
네.
그걸 부시는 거죠.
오. 부셔.
인연을 쳐라. 자, 이제 침착하게 Q를 한번 미포에게 맞춰보십시오.
미포가 너무 멀리 있어요.
바로 맞추라는 게 아니야. 이러면
사장님이 살았잖아. 그럼 된 거야.
왜 저주하세요?
죄송해요.
이거, 이거 해봐야지. 이거 해볼만 해요.
성현이 이리 와.
타비야, 그래도 네가 나 사업할 때보단 잘하는 듯.
해볼만 해요. 그렇지.
참고로 십삼 년 전이.
좋았어. 잘했어요. Q를 맞춰볼래요?
맞췄어요. 아야야야야야야야야.
나이스. 와, 이거 너무 잘했다. 타비야.
나 약간 재능 있어.
이겁니다.